안녕하세요. 명품스윙 에이미 조 프로입니다. 제가 한국에서 정말 귀한 분하고 이렇게 함께 콜라보를 하게 됐는데요. 이분은 유행어 부자, <laughs> 몸매면 몸매, 얼굴이면 얼굴, 잘생긴 골프의 허경환님입니다.
들어가려고 하고 있는데, 네. 아, 부끄럽습니다. 네.
사실 저희가 이 촬영 바로 전에 허경환님 채널에서 이제 제가 아이언을 잡아드렸잖아요.
네네. 와, 기가 막혔네요.
네.
그때 배우기 전에는 제가 정말 언발란스 했는데 지금은 약간 밸런스하게. 자, 해볼게요.
네.
제가 왜냐면 연습을 안 했어요.
네.
저희가 연습 안 하고 부탁드립니다까지만 하고 연습 안 했어요.
아, 네네. 네. 제가 부탁을 드렸는데. 네네네, 맞아요.
제가 하기 전에는 언발란스.
네네네. 네. 아이언 했는데 뭐 소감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하실까요?
아니, 지금 저 찍고 있는 거예요.
찍고 있는 거야.
지금 연습하는 거예요.
아, <laughs> 연습하는 거예요.
자, 연습하는 과정도 우리 채널에서 보라고 이렇게 열어두는 겁니다.
아, 죄송해요. 아, 네네네.
그래서 지금 할게요.
알겠습니다. 네네네.
자, 아이언 배우기 전까지는 언발란스, 배우고 난 뒤에는 이걸 균형을 밸런스 약간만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약간만 안 흔들리게, 밸런스 많이 흔들리게.
예. 예.
네.
자, 그래서 우리 프로님한테 배우기 전까지는 언발란스, 그리고 배우고 난 뒤에 밸런스 있게 조금 수정이 됐습니다. 예.
아, 네. 근데 정말 운동신경이 좋으셔가지고요. 굉장히 금방 하셨어요. 깜짝 놀랐어요.
아니, 사실은 프로님이 너무너무 한 포인트 한 포인트 잘 알려주셔가지고 교정은 많이 됐어요. 단, 이 교정을 이제 써먹어야 돼서 제가 개인 연습도 좀 필요하고, 그리고 프로님의 그런 영상도 제가 많이 시청할 예정입니다.
네.
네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너무 좋아요. 그래서 몸에 많이 익혀주시고요. 이제 아이언으로 좀 잡아드렸는데 우드도 좀 고민이 있으시다 그래서 네.
네네. 사실은 이제 뭐 여성 골퍼 분들은 솔직히 제가 이제 여성이 아니기 때문에 모르겠지만 남성분들은 이 우드에 대한 공포심이 상당히 많아요. 왜냐면 드라이버랑 비슷하게 생겼고 실수가 많이 있을 것 같다는 불안감, 그리고 이거 잡을 바에는 유틸이나 차라리 뭐 멀리 가는 아이언을 잡겠다, 뭐 이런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네. 좀 안전하게 가겠다는 마음에.
예, 우드는 약간 공격적이어야 돼. 예.
네, 네네. 아무래도 땅에서 치는 클럽 중에서는 가장 긴 클럽이고 또 이제 이 멀리 나가는 클럽을 사실 스윙만 해도 많이 나가는데 디자인이 그렇게 돼 있잖아요.
네네네.
근데 남자분들은 그걸 또 세게 치려고 또 하시니까 미스가 많이 나오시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러면 일단 우드 치는 거 먼저 보고 바로 시작을 할까요?
네. 아, 근데 저번에 그 프로님한테 이제 좀 레슨을 제가 받아서 정말 죄송한 말씀이지만 잘 맞을 수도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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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방금 했는데 레슨. <laughs> 괜찮으시겠어요?
아니, 예, 사실 방금 했어요. 방금 했는데 잘 맞으면은 그냥,
네. 지금 벌써 걱정하시는 거죠?
아, 잘 맞으면 왜냐면
레슨 내용이 없을까 봐?
그렇지.
아, 잘 맞으면 뭐 그냥 빨리 끝내는 거죠. 뭐 일부러 못 맞출 이유는 없으니까.
네네네. <laughs> 그래서 일단 미스가 어떤 미스가 나세요?
그냥 쉽게 얘기하면 보통 이 우드는 한 남자분들이 한 200m 보통 이제 생각을 하는데 정타를 안 맞으니까 180, 뭐 170 나갈 바에는 계속 딴 걸 잡는 거야.
네. 가운데. 그러면 약간 top ball 뒷땅, 뭐 컷 샷 이런 거에 나오는 거예요?
다재다능해요, 얘가.
아, 다재다능한 친구구나. 네, 알겠습니다.
몰라, 너무 안 쳐가지고 한번 쳐볼게요.
아, 네네.
와, 이거 잠깐만. 아, 이거 땡겼다. 와, 이거 뒷땅이 나네.
한 두 개 정도만 더 보여주시겠어요?
예.
이번에 좀 잘 맞았다, 그죠?
네.
네네네.
오, 잘 맞았.
아, 지금 사실 아이언 레슨 하고 나서 body를 조금 더 잘 쓰시네요.
그러니까.
네.
207m 나갔네.
되게 많이 나갔는데요?
그냥 쉽게 얘기해 보세요. 80, 187, 170, 200 나갔잖아요.
맞아요.
근데 우리가 필드에서는 기회가 한 번이잖아.
맞아.
그러니까 그냥 안전한 걸 치는 거예요.
그렇죠. 지금 근데 사실 170, 187은 not bad인데 174 이렇게 170대가 나와서 제가 되게 놀랐거든요.
예.
네, 너무 아이언에 비해서 짧은 거잖아요.
그치.
그럼 진짜 하이브리드가 더 나가겠다, 그죠? 그럼 일단 저는 벌써 스윙을 보긴 했지만 우드 스윙이 다른지 일단 먼저 볼게요.
예.
이게 스윙 플레인이고요. 손 시작한데, 히프 시작한데, 머리 시작한데, 아이고야, 삐뚤게 허벅지 시작한 곳. 원래 under the plane으로 들어가셨었는데 이거는 우리가 사실 터치한 게 크게 없어서 이거는 그렇게 걱정 안 하고요.
음.
백스윙 not bad. 오른쪽으로 약간 밀리는 거 여기 오른쪽 히프 그건 아직 남아있고요.
네.
Not bad. Club face square니까 그건 좋네요. 그리고 body를 리드를 해요. 저 보이세요?
좀 더 배꼽 가했어야 되는데.
그쵸? 약간 위에 보고 있죠? 좀 더 엄지발가락 봐야 되는데.
예. 아.
네, 그건 아이언으로 익히셔서 여기 자동으로 나오게 해야 돼요. 긴 채는 그거 연습하기 너무 어려워요.
네.
근데 body를 굉장히 잘 쓰시긴 했어요.
예.
제가 조금만 보여드릴게요.
더 써야 돼, 더 써야 돼.
그래서 지금 사실 진짜 놀랍게도 아이언 레슨 그 잠깐 한 것 때문에 좋아지셨어요.
그런 거예요.
body를 써요. 그러니까 잘 맞을 수 있는데 보면 백스윙은 이 스윙 그 클럽 사이즈대로 좀 adjust를 해서 되게 크게 잘하셨어요. 다운스윙이 너무 작거든요. 제가 7번 먼저 보여드려야겠다.
아, 다운스윙이 작구나.
네, 7번 아이언을 칠 때 제가 헤드가 그리는 원 크기랑 저의 body 동작 크기랑 스피드 세 가지를 한번 보세요.
네.
7번 아이언 같은 경우는 샥, 샥 이렇게 원도 작고 body도 좀 컴팩트하고 좀 약간 빠르죠, 느낌이.
네네네.
그죠? 근데 이제 3번 우드 같은 경우에는 보면 길이가 굉장히 길기 때문에 이만큼 원이 커져야겠죠?
네네네.
그러면 다시 클럽 헤드가 그리는 원 크기랑 나의 body 모션이랑 전반적인 스피드 한번 봐주세요. 그럼 이거는
어.
되게 느리고 원이 엄청 크고 바디 모션이 정말 크죠?
네네네.
네, 바디는 느리나 클럽 헤드는 빨라요, 사실.
음.
왜냐면 이 긴 채를 바디 힘으로 끌고 내려오기 때문에 바디 동작이 커져서 느리게 보이는 것 뿐인데 헤드 스피드와 바디 스피드는 다른 거니까요.
음. 음.
네, 그래서 동작이 크고 느리고 이제 바디로 리드하는 게 확연히 좀 다르잖아요. 그래서 백스윙을 할 때 지금 사실 왼손바닥 저쪽 벽으로 미는 것 때문에 되게 크게 잘하셨어요.
네.
그러면 다운스윙도 제가 한 것처럼 크게 들어가야 되잖아요.
음.
근데 여기에서는 약간 7번 아이언처럼 이렇게 감으시는 게 있다는 거예요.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아무리 바디로 리드를 해도 좀 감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여기 감으면 얼마나 비껴 맞겠어요.
예. 그렇지, 그렇지.
네네. 그래서 다운스윙을 제가 좀 크게 해드려야 되는데요. 주짓수를 하시잖아요. 그죠?
예, 예.
네네. 주짓수를 제가 잘은 모르는데요. 저는 이제 태권도랑 유도를 좀 비교해서 설명을 할 때가 있거든요.
음. 네.
제 생각에는 주짓수가 이렇게 잡고 하는 거라서 유도랑 좀 비슷하다고.
땡기는 게 많아요, 저희는. 예.
그쵸, 그쵸. 근데 태권도는 때리고 발차기를 하니까 좀 미는 힘이 더 세고 유도는 좀 더 당기는 힘이 더 세잖아요.
음. 음.
그래서 좀 더 당기는 힘이 더 단련이 돼 계실 것 같은 거예요.
아, 그럴 수 있죠. 예.
그래서 스윙을 할 때 보면 태권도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쭉, 쭉 던지는 거 되게 잘하세요.
어.
그리고 근육 자체가 형성이 긴, 린하고 긴 근육이 만들어져 계셔서 골프에 되게 적합해요. 근데 유도나 이제 주짓수 하시는 분들은 당기는 힘이 이렇게 근육 자체도 짧고, 네, 크기도 훨씬 더 굵고, 그렇기 때문에 스윙 하실 때 보면 전반적으로 좀 이렇게 당기는, 감는 힘이 있으세요, 좀.
그렇지. 어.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예, 예, 예.
네, 그래서 다운스윙 할 때 그걸 조금 변경을 시켜야 돼요. 변화를 줘야 돼요.
아. 이해는 되는데 몸이 안 돼.
아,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지 아세요?
어떻게 해요?
연습량으로.
<laughs> 잔인하지만 맞는 말입니다.
<laughs>
예, 예.
이걸 이제 앞에다가 두고 클럽 헤드로 이거를 맞추던지 아니면 날릴 거예요.
어.
그래서 약간 공을 맞히고 앞에 것까지 이렇게 쓸어 나갈 거예요.
음. 어.
그러면 당기는 힘이 아니고 좀 미는 힘, 던지는 힘이 좀 나올 거거든요.
아.
연습 스윙 해주세요.
와. 잠깐 다시 해볼게요.
네. 연습 스윙 한 번만 다시 하실 건데요.
네.
똑같이 다운스윙을 크게 할 건데 팔 힘으로 하지 마시고 등 힘으로 하실게요. 오른쪽 등으로. 오, 좋아요.
와, 근데 이까지 갈 수가 없을 것 같은데.
그죠? 오, 덜 당기는 느낌이었어요.
다시, 다시. 아.
와,
약간 느껴봤죠?
아, 손 안 쓰고 너무 잘하신다.
아니, 방금 왜냐면 그 딱 말씀 맞는 것 같아요. 좀 땡기는 힘이 제가 습관적으로 있어서
스윙할 때 확실히 전체적으로 당기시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좀 뿌리는 느낌으로 지금. 네.
와, 다른 사람 같아.
이건 열리긴 했는데,
아, 네, 저거는 지금 신경 쓰는 게 아니고, 일단 스윙을 잘 돌죠?
스윙도 지금 약간, 예, 예, 느낌이 있었어요.
약간 로리 맥킬로이 같죠? 이거 이제 약간 이거 없다, 그죠?
예.
앞에 저거 그 종이 날아가야 되는데 꿈쩍도 안 하는데 어떡하죠? 약간 건드렸어.
건드렸어요?
어허? 약간 점프하려고 했어요. 아, 건드렸어.
건드렸죠?
Yes. 잘했다. 아, 잘한다.
아, 됐어.
잘한다.
214!
와! 브라보.
아, 무슨 말이야.
와, 진짜 잘하신다.
아.
감탄이에요, 감탄.
저도 놀랍니다.
엄청 넓죠, 이제. 와, 팔 봐.
와.
되게 멋있어요.
아.
네, 제가 아까 아이언하고 조금 연결되는 드릴을 드릴게요. 그래서 너무 헷갈리지 않도록. 아까 전에 배꼽 가렸잖아요.
예.
이제는 왼손으로 배꼽을 가릴게요. 반대로. 그리고 셋업을 오른손으로 할 거예요. 백스윙은 지금 최대한 앞으로 가시니까 대충, 여기는 포커스가 아니에요. 대충 앞으로 가서 이렇게 쟁반 받치는 모양 나오잖아요. 여기에서부터 이제 배꼽이 리드를 하고 두 군데만 집중하실 거예요. 배꼽 리드하고 이제 여기가 임팩트고 클럽 헤드가 공에서 1m 지난 지점을 포스트 임팩트라고 하는데요. 포스트 임팩트 때 팔을 쭉 펴고 어깨가 돌아가는 느낌이 나야 돼요. 오케이? 그리고 나서 이제 4분의 3 피니시 때 손가락이 하늘 보도록 잡아주셔야 돼요. 이 약간 위치를, 포지션을 잡아드리는 거예요. 네, 왜냐면 여기에서 약간 요렇게 감아 들어가면 안 되니까 이렇게 플레인 잡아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배꼽으로 시작하고 포인트, 포인트 이런 느낌이라서 등이 되게 많이 들어갈 거거든요. 한번 해보세요.
아, 해보라고요, 바로? 아.
<laughs> 네, 배꼽, 네, 백스윙, 그렇죠.
예.
그렇죠. 배꼽으로 리드, 네, 그리고 포인트, 여기, 그렇죠.
한번 치고.
했을 때 손이 아니고 등.
아. 해서 등.
오, 네, 그리고 4분의 3 피니시. 그렇죠. 등으로. 잘하신다.
등으로 하라고?
등으로.
이렇게 들어가고, 등으로 치고, 등.
네, <laughs> 약간 이렇게 하셨어요. 등으로 가고, <laughs> 손으로. 네, 등으로. 등으로 쭉 밀어줘야 돼.
등으로.
네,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배꼽 가고, 등으로. 약간 in to out 느낌 아니에요? 아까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하셨거든요. 이렇게. 다르죠? 등으로. Yes. 지금 느낌이 배꼽이 갔을 때 팔꿈치가 끌려와서 포인트가 된 거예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포인트 한 게 아니고, 그죠? 배꼽, 그렇죠. 그렇죠. 좋아. 셋업 해보세요.
배가 가서 손이 이렇게 끌려고 하는 게 좀 느낌이 다르죠?
네.
네, 배꼽 가서 그렇죠. 끌려왔어요. 그래서 오른손이 쭉 포인트 좀 다르죠? 느낌. 바깥쪽으로 미는 느낌이죠.
네.
그러나서 4분의 3 피니시는 제가 타겟으로 평행, 땅과 평행. 여기에서는 이것만 잡아주시면 여기에서 그냥 돌면 피니시가 나와서 뭐 아무것도 안 해도 되거든요. 그냥
근데 이게 아이언도 같은 원리긴 하나요?
똑같은데 그냥 턴이 조금 작은 느낌이죠. 채가 짧기 때문에.
아, 기니까 더 표가 많이 나는 거죠.
그쵸. 네, 좋다. Yes. 그리고 4분의 3. 봐봐, 봐봐, 봐봐. 마지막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제 올라가서 되게 좋아요. 배꼽이 가서 이렇게 이제 슬라이스로 떨어져요. 그래서 포인트까지 좋아요. 그리고는 이렇게 감아요.
아,
그게 아니고 등으로 가서 얘가 딱 타겟 가리키고 타겟 땅하고 평행. 포인트하고 오른쪽 등으로 밀고 딱 여기까지.
끝까지 등으로.
끝까지 원이 커야 돼요. Yes. 배꼽, yes. 포인트. 하고 등. 오!
이렇게.
뭐라 그러셨죠? 아까 허킬로이.
사실은 full name은 허리 맥길로인데, 허리
허리 맥길로이? <laughs>
로리인데 이제 허시니까. 그래서 들어가서 등으로 하고 등으로 피니시.
와. 배꼽으로 푸시. 그렇죠. 약간 뭐가 이상했는데.
아니. 아, 너무 등 써서 그래.
배꼽으로 쭉 포인트. 네, 포인트 할 때 이제 타겟의 왼쪽이 아니고 타겟의 오른쪽 가리키는 거죠.
당에서 오른쪽이.
그쵸? 왼쪽 아니고.
잠깐만요.
오! 좋은데요?
해볼게요.
처음에는 약간 30% 스피드로 천천히 하셔도 돼요. 오! 등 되게 잘 썼다, 그죠?
네.
와! 근데 지금 되게 살살 쳤거든요? 툭! 모양만 하느라 217m 나갔어요.
그렇지, 제가 좀 신경 쓴다고. 아, 야, 채가 나보다 기네.
와, 진짜 위험하다. 좀 더 오른쪽 포인트 할 수 있었다. 약간 좌측 포인트 했죠?
그러니까 지금 약간 좀 땡겼죠?
네네네. 감는 게 아직 남아있어.
와, 근데 이게.
완전 정타 맞지 않았어요? 소리가 되게 좋았어요, 사실.
아, 근데 등으로 크게 친다는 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지금 되게 커졌어요, 팔로우 스루.
아. 근데 지금도 아까 프로님 얘기한 것처럼 이게 오른쪽으로 이렇게 뭐 이렇게 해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밀어야 되는데 약간 좀 당기는 게 느껴져요, 제가.
아, 네. 근데 이번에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포인트가.
스피드를 내보겠습니다.
잘했다. 오, 궤도 좋아, 궤도 좋아. 포인트 훨씬 좋아졌어요. 왜냐면 채가 여기에서 이거 봐요.
와.
이게 제가 원하는 거거든요. 근데 안쪽으로 감겼었잖아요.
그렇네. 아, 뭐 헤드가 밖에 있네.
그러니까요.
이게 땡기는 이유는 나도 오늘 처음 알았어요. 등으로 이렇게 펴서 친다는 자체에 대한 이해력이 1도 없었던 거야.
그쵸. 이 앞에 근육과 뒤에 근육에 대한 이해력이 아예 없으세요, 보통. 그래서 제가 이렇게 그냥 아마추어들 분들한테 설명하는 게 항상 일로 일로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이유가 그냥 일반 분들이 봤을 때 딱 이해하기 쉽게 등을 써야 되는구나.
그렇지.
너무 잘하셨어요.
그냥 등을 쓴다는 거는 등 근육이 없는 사람은 못 쓴다 이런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쵸. 근데 이 등으로 회전을 만들어주는 거기 때문에 약해도 할 수 있죠.
아, 등이 근육이 없으면 주저앉아요, 여러분. 다 근육은 있습니다. 근데 <laughs> 궁금했거든. 아, 프로들은 어떻게 저렇게 키가 작은 분들이 큰 분들이든 이 채를 다 뻗으면서 저렇게 칠 수 있을까?
네.
근데 그게 풀렸어.
네.
아, 이게 여기서 등으로 같이 이렇게 쫙 밀어주고 여기서 한 번 더! 이 포인트가 진짜 대박인 것 같아.
그래서 진짜 오늘은 이렇게 백스윙은 그래도 크게 하셨는데 아이언 때문에 좋아지셨어요. 어깨 터닝이. 처음에 말씀하셨던 그 삐거덕거리는 어깨 터닝이 이제 매끄러워졌는데 다운스윙 할 때는 좀 이렇게 감아서 백스윙 크기보다 너무 작아져서 제가 그걸 약간 등으로 미는 좀 포인트 잡아드려가지고 이 배꼽으로 포스트 임팩트 포인트하고 4분의 3 포인트 하면서 이걸 돌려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도 사실 아이언하고 비슷한 맥락이기 때문에 연습하시는데 안 헷갈리실 거예요.
그럼 아이언도 사실은 원리는 똑같죠?
똑같아요.
네.
근데 이제 집중을 하셔야 되는 부분은 아이언에서는 배꼽이 엄지발가락 가도록 과장을 해주시는 그 낮은 자세 유지하면서 체중 이동한 거를 과장을 해주셔야 되는 거고요. 여기에서는 이렇게 배꼽 리드는 똑같지만 포인트 두 군데를 해서 등을 두 번 쓰는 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예요.
채가 기니까, 그죠?
그렇죠. 하실 수 있으시겠죠?
봤잖아요.
<laughs> 네, 그랬네요.
아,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오늘 그럼 에이미화 되셨나요?
아, 너무 애미화 됐고, 언제 또 한국에 오시면은 정말 죄송하지만 제가 일본어로 하면 안 될까요? 저기 하고
네. <laughs> 네, 네.
끝날 때 한번 다 하고 처음과 끝을 제가 하고 중간에는 누구든지 뭐 알아서 하십시오.
또 한 번, 두 번 하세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이 레슨 전에 아이언 잡아드렸기 때문에요. 그걸 먼저 보시고 나서 이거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잘생긴 골프 가셔서 아이언 레슨 꼭 시청해주시고 우리 두 채널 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예전에 안 좋은 스윙은 잊아 뿌세요.
감사합니다.